이거 루리까? 이거 루리까? 짜잔. 짜잔. 짠! 맛이 어때? 맛있어? 아, 맛있구나. 캣닙이에요. 캣잎봉. 아, 세상에, 우리 루리 좋아하네. 아이고, 이빨도 지금 없어가지고 잘 빠진 게. 아이고, 이빨 많이 없는데 우리. 봉이 다 깨져가지고 왔네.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다 깨져가지고 왔네. 세상에. 그래도 우리 루리 잘 먹네. 맛있어, 우리 루리?
কি বললো
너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কিছু তখন বড়
맛있어? 응? 루리 맛있어? 그럼 맛있으면 손 한번 주세요.
ঠিক আছে তো তবে।
엄마한테. 루리 엄마한테 손 한번 줘. 손. 손. 루리 손.
তো হ্যাঁ, আপনার আপনার আপনি
루리 손. 루리 손. Good boy.
পড়াশোনা সেটা আরেকটা বলতে।